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해오리 내신편 어, 쉰한 번째 시간이고요. 어, 수특 라이트 영어 독해 이 강 구 번에 있는 the 라고 써놨지만 사실은 이 the가 중요한 내용으로 다 나오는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체를 봐야 됩니다. 지문 자체가 이 교재에 들어있는 최고 난이도 지문들 중에 하나여서 설명을 좀 제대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부터. When the information patterns of human mentality are successfully uh, instantiated in a digital form. 첫 문장부터만 정신없죠? 그 정보의 유형들, 패턴들입니다. 인간 정신의 정보 유형들이 성공적으로다가 예로 설명될 수 있다면 in a digital form, 디지털 형태로. 뭔 얘기냐면 지금 인간의 정신이 지금 들어있잖아요, 여기에. 신경회로도 들어있고 그래서 사고가 일어나고 있죠. 근데 이 인간의 정보 패턴, 인간 정신의 정보 패턴, 이 그러니까 두뇌라고 하는 것의 정보 패턴을 성공적으로 다 예를 예로다가 이제 설명할 수 있다면, 성공적으로 예로, 예를 들어 설명할 수 있다면, 디지털 형태, 디지털 형태는 영, 일, 영, 일, 영, 영, 일 이런 것들이 디지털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 뇌를 컴퓨터에 옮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옮긴다고 생각하시면 이, 이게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어? 그러니까 뇌를 컴퓨터에 옮깁니다. 예전에 그런 영화가 하나 있었거든요. 어, 인간이 죽을 때 이 음, 뇌를 어, 백업해요. 컴퓨터 속에. 그래서 사람들이 컴퓨터 안에서 사후세계에 삽니다. 영원히 사는 거죠. 인간의 정신을 그대로 백업했기 때문에 인간이에요. 그 속에서 살아가는 영혼이, 영혼들이라고 해야 되나? 정신들이 인간의 정신들입니다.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성공적으로 되면 잠재성이 발생한대요. 어떤 잠재성이냐면 to 이하가 앞에 있는 potential 꾸며줍니다. To make a large, 커다란 이론적으로 무제한적인 수의 copies, 복사본들을 만드는 잠재성이 어, 일어난대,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More of the, of the autonomous agent예요. 그 자율성 있는 행위자의, 그러면 그 자율성 있는 행위자는 뭐냐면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정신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인간의 정신이 외부에 영향을 미치죠. 에이전트는 원래 영향을 미치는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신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 자율적인 그 행위자, 즉 인간의 정신, 인간의 정신의 아주 다수의 커다란 사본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아예 컴퓨터로다가 만들, 예로다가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된다고 하면 이거랑 똑같은 그런 사고를 하는 존재 컴퓨터들을 백 대도 만들 수 있고 천 대도 만들 수 있고 만 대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인공지능이라면 그런 인공지능들을 무한대까지 만들 수 있겠죠. 이해되셨어요? 어, 그 얘기예요. 이 얘기가.
각각의 복제품 또는 simulated self는 모조된 그런 self, 자아는 그럼 이건 뭡니까? 복제품, 즉 AI 프로그램이라든지 인간의 두뇌를 그 정신을 복제한 존재를 얘기하는 겁니다. Will then be able to perform functions. 얘네들이 하나하나가 기능들을 수행할 수 있는데 근데 어떤 기능들이냐면 that previously required, 전에는, 예전에는, 그러니까 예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애들이 존재하기 전에는 직접적인 통제를 요구해 필요로 했던 그런 기능들이에요. 뭐에? The embodied consciousness. The가 붙었잖아요. The. The가 붙었으면 이거는 특정이 된 거고요. 우리가 얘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필자가 the를 썼을 때는 독자가 이걸 아, 이건 그거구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가 뭐냐라고 했을 때 답변을 못 하는 건 이걸 못 이해한 겁니다. Embodied라는 게 뭐예요? Body, 몸입니다. 신체를 가, 신체를 가지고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Embodied. 그러니까 몸이 없는 거한테 몸을 주는 게 embody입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걸 구체적으로 만들면 몸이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구체적으로 만드는 것도 embody예요. 그래서 여기서 embodied라는 것은 신체가 존재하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신체가 존재하는 의식, 인간이에요. 그 신체가 존재하는 의식이 뭐라고요? 인간이라고요. 인간의 직접적 통제를 필요로 했던 그런 기능들을 이제 인간의 복제품들이 수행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인간 정신을 복제, 복제한 애들, AI 같은 애들이. Thus, 그러므로 creating a group of army of selves. 그래서 하나의 그룹 또는 army, 군대잖아요. 그룹이나 군대나 모임, 사람들 모임이랑은 똑같죠. 자아들의 그룹이나 자아들의 군대를 창조하게 되는데 to multiply the, the impact and functionality of the authoring consciousness. The authoring consciousness. 얘는 또 뭘까요? Author 한다는 것은 원래 글 같은 걸 쓰는 게 author, 어? 저자의 일이잖아요. 글을 쓴다는 것은 창조의 일이기 때문에 authoring 한다는 것은 창조를 하는, 뭔가를 새롭게 만들어내는 그런 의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the authoring consciousness 뭐예요? 인간이에요. 인간은 이 두뇌를 통해서 자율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존재잖아요. 그래서 그 만들어내는 그런 의식, 즉 인간의 그 영향이라든지 아니면 기능이라든지 하는 것을, 기능성이라고 하는 것을 배가하기 위해서 이런 존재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인간밖에 못했는데 인간 왜 인간밖에 못해? 이건 인간의 정신이 존재 필요한 거야. 근데 인간의 정신을 아예 그냥 똑같이 만들어냈어. 어? 에이아이로 구현했어. 그렇게 되면 나랑 똑같은 존재가 막 백 개도 만들어질 수 있어. 그러면 그 내가 하던 일을 백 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 아닙니까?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현대의 문화에서 the benefits and drawbacks of multitasking, 멀티태스킹의 다중작업의 혜택들과 결함들이에요. 혜택들과 결함들이 좀 어렵죠? 장단점들이에요. 장단점들인데, 즉 dividing 멀티태스킹이라는 거에 설명 나온 겁니다. 즉 dividing consciousness, 의식을 나누는 거야. More than one activity, 하나가 초과하는 활동의 의식을 나누는 거예요. 동시에. 그럼 예를 들어서 해야 될 작업이 A, B, C, D, E, F, G, A, B, C, D, E, F, G, H, I, J, J까지 해서 열 개의 작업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열 개의 작업이 있습니다. 그러면 열 개의 작업을 인간이 만약에 멀티태스킹 하면 요거 조금 하고 요거 조금 하고 요거 조금 하고 요거 조금 하고 요거 조금 해가지고 열 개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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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죠. A를 다 끝내고 B를 다 끝내고 C를 다 끝내고 하는 것보다도 열 개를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시간이 더 걸려요. 멀티태스킹이 효율적이지가 않습니다. 인간은. 인간은 멀티태스킹이 원래 안 되는 존재입니다. 컴퓨터도 사실 멀티태스킹이라는 것이 잘 안 돼요. 씨피유는 멀티태스킹 못 합니다. 씨피유는 계산하라고 하면 여러 개를 계산하라고 해도 하죠. 정신없이 빠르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거예요. A에다 B에다 C에다 D에다 이렇게 식으로. 실제로는 동시 작업이 아닙니다. 하나씩 순차적으로 하는데 어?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픽 카드는 병렬 작업 동시에 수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픽은 씨피유보다 그래픽 카드가. 그래서 요즘 더 대세죠. 에이아이를 만들 때 그게 필요하대요. 아무튼 음 그러니까 이게 열 개를 동시에 하는 것, 여기는 여러 개를 함께 한 번에 하니까 좋은 점이죠. 좋잖아. 여러 개를 한 번에 한다? 와, 대단해. 나쁜 점 뭐야? 시간 더 걸려요. 어? 열 배의 시간이 드는 게 아니라 열다섯 배의 시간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게 장단점 한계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죠? 좋은 점, 나쁜 점. 그러한 그 장점과 단점들이 종종 토론되거나 논쟁된다. 그지? 음. 그 다음 In an immersive world, 이런 어, 몰입하게 하는 그런 세상인데 filled with, 뭐로 가득 차 있는 에이아이 장비를 갖춘 아바타들입니다. 그럼 에이아이 equipped avatars는 뭐가 되는 겁니까? 인간 정신의 복제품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들로 채워져 있는 이 몰입적인 세계 안에서 the self will have the unprecedented ability. 자아는 갖게 될 거래요. 자아는 인간 정신을 얘기하는 겁니다. 뭘 갖게 될 거냐면 unprecedented, 전례 없는 능력을 갖게 될 거래. 어떤 능력이냐면 to simultaneously execute, 동시에 처리하는 다수의 직무를 동시에, 열 개의 직무를 진짜 동시에 열 개를 동시에 처리하는 그런 능력을 갖게 될 거란 얘기예요. 옛날에는 동시 처리가 안 됐어요. 그죠? 동시 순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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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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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동시가 아니잖아요. 그다음 with each of its intelligent agents, 그것의 음, intelligent한 agent가 그것에 지능이 있는 그런 에이전트 대리인들이, 여기서 말하는 그 여기서 에이전트 대리인이라는 게 맞겠죠? 왜냐면 인간의 정신을 대리하는 것들이니까. 대리인들이 being able to fully focus, 완전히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채로, 집중할 수 있는 채로 그것에 할당된 활동에, 열 개의 활동에 열 개의 그 intelligent agent를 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얘가 원래 사람 한 명의 몫을 하니까 하나의 일을 완벽하게 한 명이 하는 것처럼 하겠죠. 이해되십니까? 어. Thus, 그러므로 그 autonomous한 에이전트의 개발은, 자율적인 대리인들의 개발은 또는 자율적인 그런 행위자들, 여기서 말하는 자율적 행위자들은 뭐예요? 복제품들을 얘기하는 거야. 인간 정신의 복제품들을 개발하는 것이 will help achieve, 달성하는 걸 도와줄 거야. 공존의 달성입니다. 뭐의 공존의 달성이야? 함께 존재한다는 거야. 뭐가? 멀티태스킹과 undivided attention. 멀티태스킹, 다중 작업과 분리되지 않는, 나뉘어지지 않는 집중이라는 것의 공존을 달성할 거야. 아, 이 마지막이 진짜 중요한 문장이거든요. 원래 인간이 혼자서 여러 개의 작업을 수행하게 되면 열 개의 작업을 할 때 그 attention이라고 n분의 일, 십분의 일로 다 잘라서 해야 돼요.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이렇게 잘라서 해, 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랬는데 이제는 멀티태스킹을 하면서도 어, 인간의 복제품이 존재하니까 그 복제품들이 하나의 일을 하나씩 맡아서 하니까 attention이 나눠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가던 게 그냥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를 다 쏟아볼 수도 있는, 그러면서도 진짜로 한 번에 동시에 처리하는 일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어? 어, 글 멋있습니다. 어? 이해하고 났더니 어, 한 좋은 글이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 coexistence라는 단어 되게 중요한 단어가 되고, 원래 인간이 갖고 있었던 한계는 multitasking and divided attention이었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멀티태스킹 하면서도 divided한, 분리되어 있는, 나뉘어진 그 집중을 갖고선 그 멀티태스킹 했는데 이 복제를 통해서 어? 자율적인 에이전트를 막 만들어내는 것이 가능해지니까 멀티태스킹을 하면서도 undivided attention을 가지고 멀티태스킹 하는 것이 가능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여기에서 더 붙었던 단어들이 인간 정신을 의미한다는 것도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네. 음, 이것으로 오늘 해오리 내신편 쉰한 번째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